며칠 동안 아내는 남편의 행적을 조심스럽게 관찰했다. 매일 밤 남편이 퇴근 후 어디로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기록하며 마음을 다잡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뒤따라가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다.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고 직접 현장을 확인해야만 했다. 그날 밤 남편이 또 늦게 집을 나섰다. 아내는 조용히 뒤따라 나서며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택시는 도심을 벗어나 한적한 동네로 향했고 남편은 평소보다 긴장한 기색이 있었다. 그가 장모님 집 앞에 도착하자 아내는 잠시 숨을 죽였다. 오늘만큼은 모든 것을 확인해야 한다. 더는 주저할 수 없다. 남편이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아내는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발걸음을 재촉했다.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리지 않고 바로 현관문 옆 작은 창으로 안을 살폈다. 그곳에는 남편과 장모님의 실루엣이 보였고 둘은 무언가를 다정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걱정하지 마. 아무도 모를 거야. 알고 있어. 하지만 조심하면 문제없지. 아내는 손이 떨렸고 심장이 요동쳤다. 두 사람의 목소리와 움직임이 그대로 들려오면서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단순한 술자리나 친가 방문이 아니라는 것을 아내는 명확하게 느꼈다. 그때 아내는 마음을 굳혔다. 더 이상 관찰만 하지 않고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심장이 쿵쾅거리면서도 발걸음을 떼지 못했던 아내는 결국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이닥쳤다. 그 순간 남편과 장모님이 놀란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보았다. 왜 여기 있어? 남편은 순간 말을 잃었고 장모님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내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차분하게 방안을 둘러보았다. 모든 것이 명확했다. 남편과 장모님 사이의 비밀, 숨겨진 관계, 그리고 지금까지 감춰왔던 사실들이 한눈에 들어왔다. 아내는 방안을 천천히 살피며 중요한 단서를 확보했다. 서랍 속에서 발견한 편지와 사진, 남편과 장모님의 통화 기록 등은 눈앞의 현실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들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지만 아내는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기록했다. 이번에는 어떤 핑계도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아내는 문득 결심했다.
이제는 끝까지 밝혀낼 거야. 남편과 장모님의 두집살림 모든 사실을 세상에 드러낼 거야. 그 결심 속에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자신과 가족을 지키겠다는 절실함이 뒤섞여 있었다. 그날 밤 아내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기록한 증거들을 정리했다. 머릿속에는 남편과 장모님의 얼굴, 들은 대화, 확보한 증거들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다음에는 모든 것을 공개할 거야. 숨길 수 없는 진실을 보여줄 거야. 다음 편에서는 아내가 확보한 증거를 바탕으로 남편의 두 집, 살림과 장모님의 내연 관계를 세상에 드러내는 긴박한 전개가 펼쳐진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